푸리나님, 제발 사진 찍는 걸 허락해주세요. 그리고 사인도 해주세요. 이번에 같이 일한 기념으로 남기고 싶어요.
아이, 사진은 상 받을 때 충분히 찍었잖아.
아, 푸리나님, 푸리나님은 제가 만난 감독님들 중에 최고예요. 사진도 제일 잘 받으세요. 이런 떠들썩한 파티에도 너무 잘 어울리시고요. 모든 사진가가 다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. 자, 나의 우상, 나의 슈퍼스타님, 보여주세요. 당신의 빛을 펼쳐주세요. 사진기가 현기증 날 것 같단 말이에요.
아무리 그렇게 칭찬해도 말이지. 어, <clears throat> 알았어. 뭐 내키진 않지만 널 위해 포즈 몇 개 더 잡아줄게. 트로피는 안 들고 있어도 되지?
아, 아, 당연하죠. 하고 싶으신 대로 마음껏 해주세요. 정말 너무 감사드려요. 세상에, 저는 분명 세상에서 운이 제일 좋은 사람일 거예요.
사탕 안 주면 심판을 내릴 거예요.
요이미야, 계속 말할 기회가 없었는데 요 며칠 동안 정말 고마웠어.
어? <laughs> 내가 특별히 뭘 한 기억은 없는데?
마지막에 그 연기 말이야. 협조해줘서 정말 고마워. 알고 있었어. 모리스랑 단둘이 있는 건 위험할 수 있다는 걸. 넌 우리 특별 순찰대처럼 전문적인 훈련을 받은 적도 없는데.
그런 말 마. 난 조연출이니까 당연히 촬영팀을 도와야지. 나야말로 슈브르즈를 도와 사건을 해결할 수 있어 영광이었는걸? 물론 그때 땅에 누워있을 때 심장이 엄청 쿵쾅쿵쾅해서 들킬까 걱정이었지만. <laughs>
너무 잘해줬어.
참, 혹시 이나즈마에 오게 되면 꼭 나가노하라 폭죽 가게로 와서 날 찾아줘. 내가 폭죽을 만들어줄게. 어떻게 만들지도 벌써 다 생각해뒀다고.
화승총 모양이야?
<laughs> 지금은 안 알려줄 거야. 궁금하면 오백 모라. <laughs> 직접 이나즈마에 와서 보라고. 사탕 안 주면 심판을 내릴 거예요.